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자, 오늘은 첫 화면이 사이드미러죠? 왜 사이드미러가 첫 화면에 나왔을까요? 아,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구한테 궁금하지만 물어보기에는 너무 사소해서 아무에게도 들어보지 못했던, 오늘은 사이드미러에 있는 이 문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거울에 보시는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자, 이런 문구 여러분들 차에도 많이 보셨죠? 자, 이 문구가 과연 왜 있는 걸까요? 자, 이 문구는 사이드미러 자체가 볼록 거울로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모르셨죠? 이 사이드미러 자체가 약간 볼록 거울로 돼 있어요. 물론 볼록 거울이 아닌 곳도 있습니다. 볼록 거울이 아니고 그냥 평면으로 돼 있는 사이드미러도 있고요. 어, 웬만하면 대부분 볼록 거울로 돼 있는데요. 자, 볼록 거울로 돼 있는 이유는 우리 운전자 시야에서 어, 안 보이는 사각지대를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해서 어, 볼록 거울로 만드는 거예요. 위에 보면 어, 보조 미러가 있죠? 여러분들? 예, 저 보조 미러가 볼록 거울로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저거는 좀 심한 볼록 거울이죠. 저 정도 왜곡이 생기면 보통 일반인들은 저렇게 볼록 거울이 심할 경우 거리감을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드 미러 자체는 약간 평면인 듯 하지만 약간의 볼록을 주어 가지고 어, 우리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게끔 하는데요. 보통 어떤 차들은 운전석에는 있고 조수석에는 없고, 아니면 뭐 조수석에는 있고 운전석에는 없는, 네, 이런 형태로 띄고 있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운전석보단 조수석에 볼록 거울을 둬요. 왜냐면 어, 조수석 같은 경우는 거리감이 멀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더 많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이 어, 분명히 저 차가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막상 보면 되게 가까이 있어요. 어, 오른쪽 사이드 미러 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게 바로 볼록 거울 때문에 어, 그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이드 미러는 멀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자, 이걸 만약에 평면으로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한번 평면 거울로 어, 대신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거울에 어, 그냥 일반 평면, 우리 손거울이죠. 어, 손거울로 한번 사이드미러에 붙여봤어요. 자, 이렇게 손거울을 붙이니까 어, 상당히 가깝게 보입니다. 저 멀리 있는 것도 가깝게 보여요. 어, 실제 우리가 보는 그 거리로 보입니다. 근데 그 옆에 어, 사이드미러를 보면 약간 멀게 보여요.
자, 이 차이가 바로 어, 볼록 거울과 평면 거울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느끼시겠어요? 제가 한번 뒤에서 걸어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 테스트 해 보십시오. 제가 직접 걸어와 볼게요. 자, 잘 보셨죠? 어, 실제로 우리 거울에서 보는 평면 거울과 이 차량의 볼록 거울과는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이드 미러에 저렇게 밑에 문구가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런 문구를 어, 적어 놓는데 어, 외국, 외국에 있는 차량들도 다 적혀 있습니다. 어, 외국말로 적혀 있겠죠. 근데 내용과 뜻은 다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보조 미러처럼 사이드 미러도 약간의 볼록 거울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어, 이런 것도 사소하게 알고 계시면, 아, 내가 왜 저 멀리 있는 차가 잘 안 보였을까, 아, 왜 거리감을 못 느꼈을까, 어, 그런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이 사이드 미러에 대해서 어, 저 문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제가 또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